이리야, 가자. 대체 왜 그러니? 천천히 가자. 뭔가 이상한데. 계속 가.
착하지, 천천히.
사소한 일을 너무 부풀리지 말게, 빌마르.
뱀파이어들 봤어?
난 괜찮을 거야.
하지만 백작님, 저희와 함께 가시는 편이 훨씬 안전하실 겁니다.
응? 저기요, 이리 와보세요.
허튼 소리.
백장님, 저도 한 말씀 올리죠.
또 치다니.
나한테 부탁할 일이라도 있나?
맞아요. 정말 난처한 이해를 못 하시는군요.
위쳐 말고 빛.
엄청
흠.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생각해보지. 미안하지만 지금은 일이 있어서.
돈을 받는 만큼 일하는 것뿐이야. 추가금 없인 말 한마디도 움직이지 않을 거다.
네가 정말 야수를 죽였어? 이거 꿈 아니지? 아, 망할 토끼 새끼들. 잠을 못 자겠네.
이보게들, 걱정해주는 건 고맙네. 정말. 아, 내 길잡이가 도착했군.
반갑군.
안녕하신가, 하얀 늑대. 아, 소개부터 하지. 난 베레달 백작이네. 자네 업적을 높이 평가하는 사람이지.
고맙군. 위쳐가 흔히 듣기 힘든 말인데.
하지만 백작님, 이 위쳐 한 명만 믿고 가시겠다는 겁니까? 물론 강한 분이긴 하지만 너무 위험한 행동입니다. 무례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저희와 함께 가지 않으시는 건 매우 어리석은 행동이십니다.
과장이 심하군, 빌마르. 반나절 정도라면 내 엉덩이 닦아줄 사람이 없어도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을 걸세. 다 내가 걱정돼서 그런 거니 용서하게나, 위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지. 자네도 이미 공고를 보아서 알겠지만 조금은 특이한 일을 의뢰하려고 하네. 위쳐, 난 자연을 사랑한다네. <laughs> 야생 애호가라고 할까? 게다가 투생에는 다른 곳에선 볼 수 없는 생물이 꽤 많거든. 그리고 난 이 생물들을 보존하기 위한 탐사에 자네가 동참해줬으면 한다네.
<clears throat>
아, 중간에 문제가 생기면 자네가 날 보호해줘야 하네. 나한테 생채기라도 나면 내 성실한 호위병들이 이 무모한 짓거리를 다 아내에게 일러 바칠 거야. 그럼 난 큰일 나는 거고.
결정을 내리기 전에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린 어디로 가는 거고 난 뭘 하면 되는 거지?
쉽게 말하자면 이 지역의 생물을 관찰할 생각이야. 그중에 한두 개 정도는 보존 작업을 할 계획이고.
보존?
장치가 있네. 환등 수집기라는 거지. 이걸로 아, 화상을 포착할 수 있다네. 대단하지?
아, 환등 뭐라고?
휴대용 확대 환등기 같은 거라네. 어떤 순간을 포착한 다음 그걸로 환영으로 만들어내지. 난 그 환영을 보고 그림을 그리고.
그러니까 당신의 생물 구경 나들이에 나보고 따라오라고.
뭐 그런 셈이라고 할 수 있지. 근데 자네에겐 일단 그 생물들의 위치를 추적하는 일부터 부탁하려고 하네. 정확한 서식지는 모르고 대충 어딘지만 알아. 중간에 무슨 문제가 생기면 자네 검의 도움을 받고 말이야. 알겠지? 자, 같이 가겠나?
정말 특이한 의뢰군.
<laughs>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네. 그래서 비용이 좀 높아도 흔쾌히 지불할 생각이지.
그럼 그 비용이란 게 정확히 얼마인지부터 얘기해보고 싶은데 어때?
안 될 거 없지. 자, 그럼 자네가 원하는 금액을 편하게 말해보게나. 좋아, 그렇게 하지.
어려운 일도 아닌 것 같고 기분 전환도 할 겸 괜찮겠지.
아주 좋아. 자, 여기 지도를 받게. 여기 도착하기 전에 현지 사냥꾼들에게 부탁을 해뒀지. 사냥꾼들이 내가 찾으려는 동물들의 서식지를 찾아서 지도에 대략적인 위치를 표시해줬네.
좋아. 지도를 활용하면 시간을 아낄 수 있을 거야. 준비됐나?
미안하지만 아침에 움직이도록 하지. 이 작업엔 빛이 꼭 있어야 한다네. 아, 해가 뜰 때까지 모닥불 옆에서 함께 얘기나 나누겠나? 솔직히 위쳐의 인생 얘기를 들어보고 싶군. 자, 이제 광활한 야생의 세계로 가볼까? 햇빛도 아주 완벽하군.
아, 내가 좀만 더 기운찼어도.
좆까.
지도가 있으니 내가 앞장서지. 그냥 호위병하고 가는 게 더 나은 거 아니었나?
하하, 지금 농담이지? 난 지금 녀석들한테서 탈출한 거야. 갑갑할 정도로 하나하나 전부 보호하려 들거든. 난 야생동물을 보존하고 싶다는, 내 목숨을 지키겠다는 헛된 걱정 때문에 동물을 죽이고 싶진 않아.
야수가 사라졌으니 이제 미녀와 중수리 미녀들이 더
야생동물이 당신을 공격해도
그땐 어쩔 수 없지. 저녁밥으로 인생을 끝내고 싶진 않거든. 자네도 그렇지 않나? 하지만 동물이 가만히 있을 땐 굳이 자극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네. 나한텐 정말 중요한 거야.
지도에 따르면 이 근처에 표범이 있다는데 소리가 나. 울음소리, 헐떡이는 소리. 곰 같은데.
아, 이 곰과 마주치긴 싫은데 얼른 피해서 지나가도록 하지.
들려? 검은 표범 소리야.
난 하나도 안 들리는데. 확실히 나보다 자네 감각이 훨씬 뛰어나군. 자네 감각만 믿겠.
망할 밀약군.
안 돼! 이게 무슨 짓인가?
덫이야. 곰을 노리고 설치한 것 같은데 곰 대신 표범이 걸렸어.
죽일 필요는 없었잖아. 새끼도 있는데.
나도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당신을 보호하려면 어쩔 수 없었어. 그러라고 날 고용했잖아.
휴, 그건 맞지. 이만 출발하지. 하지만 다음부턴 좀 더 조심해 주게나.
도시 남자치고는 취향이 꽤 다양하군.
궁금한 건 다 손을 대보는 편이지. 포도주, 자연, 그림. 위초의 삶은 좀 단조로울 것 같은데 맞나? 아, 불쾌하게 하려는 건 아닐세.
단조롭지만 지루하진 않지.
아, 매일 같은 생물을 마주하며 사는 삶이라. 솔직히 나로서는 상상하기 어렵군.
아내가 있나?
보이나? 최근에 흙이 뒤집어졌어. 신선한 토탄 냄새도 나는군.
음, 그게 무슨 뜻이지?
근처에 거대 지네 둥지가 있어. 쉬. 들려?
그 뭐더라?
거대 지네야. 지하에서 땅굴을 파고 돌아다니지. 소리가 아주 독특해. 소리로 추적할 수 있어. 소리가 크고 또렷해. 둥지 근처일 거야. 도착했어.
여긴 위치가 좀 안 좋은데 괜찮은 그림을 뽑기 어려울 것 같아.
좋아. 그럼 좀 더 안전하고 괜찮은 곳을 찾아보지. 살살 걸어야 돼. 거대 지네는 작은 소리나 진동도 느낄 수 있으니까.
잠깐! 먼저 안전한 산속도 찾아줘야지.
자는데 방해하면 분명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이런 자네를 믿는 양이었는. 예, 오늘 그림이 정말 괜찮아. 좋아. 원하던 그림이 빨리 이동하는 게 좋겠군. 좋은 위치를 잡게 도와준다고 하지 않았나? 바로 굴로 뛰어 들어가면 어쩌자는 건가?
미안하군. 흥분했어.
짜릿하군. 정말 기분 좋게 짜릿해. 고맙네. 하나만 더 부탁해도 될까? 이곳에 사는 공작새가 구애하는 걸 보고 싶어. 듣자니 멀지 않은 곳에 공작새 무리가 서식한다는 얘기를 들었어.
그래, 근데 짝짓기 하는 건 볼 수 없을 거야. 짝짓기 철이 이미 한 달이나 지났거든.
아, 유감이군. 화려한 꼬리를 활짝 펼친 모습을 담고 싶었는데 혹시 자네가 새들이 꼬리를 펼치게 할 수는 없을까? 새들에게 대결을 신청하는 건 어때? 아니면 도발해보는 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지? 나한텐 꼬리가 없어. 조만간 꼬리가 자라날 것 같지도 않고.
아, 그게 아니라 위쳐의 마법을 말한 거였네. 자네들한텐 하급 생물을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더군.
아, 그래. 시도는 해볼 수 있겠지. 근데 장담은 못해.
아주 좋아. 그렇게라도 해주면 고맙지. 공작새 무리의 정확한 위치는 모르지만 사냥꾼이 짚어준 장소는 몇 군데 있네. 내가 표시해주지.
좋아. 그럼 공작새를 찾으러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왜 공작새지?
그게 내 딸이 좋아하는 동물이거든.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아서.
거의 다 왔어. 주변을 잘 살피도록 해. 꼬리 쪽 깃털이야. 기름에 덮여 있군. 최근에 수컷에게서 빠진 거겠지. 기름 냄새가 독특하니 아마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위쳐가 일하는 모습을 보다니 영광이군.
쉬, 들리나? 서로를 부르고 있어.
훌륭해. 가까워지고 있군. 아, 정말 멋지군. 이제 꼬리만 딱 펼쳐주면.
방법을 찾아보지. 괜찮은 곳을 찾아.
준비됐네. 마법을 사용해 위쳐. 이야, 이거 걸작이군. 자, 좀 웃어보게.
조심해. 거대진애야.
자네가 이미 죽였잖아.
아직 더 있어. 물러서.
아!
죽어.
아! 살려줘!
끝난 것 같군.
휴, 방금은 정말 짜릿했어. 오늘의 스릴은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네. 정말 환상적인 모험이었네.
더 필요한 건 없나?
그래.
그럼 이만 야영지로 돌아가도록 하지.
너희 주인이 왔어. 무사히 돌아왔지.
감사합니다, 마스터.
내가 뭘 했나? 전혀 위험하지 않다니까.
백작님을 잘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위쳐. 이 여행으로 백작님께서 생기를 좀 되찾으신 것 같군요.
게롤트, 여기서 잠시만 기다리게. 자네 보수를 얼른 들고 올 테니.
고마워할 필요 없어. 이런 의뢰라면 언제나 환영이지.
백작님은 참 놀라운 분이십니다. 이런 분께 그런 불행이 닥치다니.
불행이라고.
아, 말씀 안 하셨나요? 십 년 전 백작님의 따님이신 클라리사님이 낙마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후로 걸을 수 없게 되어 침대에서만 지내시죠. 아가씨는 원래 저택에 귀함중이셨습니다. 이제 백작님의 여행, 아니 백작님이 집에 가져가는 그림만이 아가씨와 바깥 세상을 연결하는 창이죠.
늦어서 미안하네. 자네의 노고에는 감사하지만 하얀 늑대라는 이름에 내가 너무 큰 기대를 걸었더군. 자, 여기 합의한 금액이네. 그럼 우린 이만 실례하지. 다른 할 일이 있어서. 자, 그럼 요긴하게 쓰게.
고맙군.
용감한 경비대원들이 뱀파이어로부터 도시를 지켜냈어.
피투성이잖아. 이런 비극이. 아, 위쳐를 데려오는 게 아니었는데.